백성을 향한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열왕기상 팔 장의 말씀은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다 완성한 후에, 성전을 다 건축한 후에 하나님께 그 성전을 드리면서 성전을 봉헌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드리는 내용이 주된 내용입니다. 앞부분에 이제 성전을 향한 기도 일곱 가지의 기도를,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 잠깐 살펴보면 공의를 구하는 기도를 드렸다. 악인은 벌하시고 의인은 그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달라는 것. 그리고 삼십삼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에서는 그 하나님 앞에 지은 죄로 인하여서 고난을 당하게 될 때, 그 죄로 말미암아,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억하게 될 때에 용서를 구하면 회복시켜 주십소라는 제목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전쟁에서 적들에게 패하였을 때 그 고난을 당하고 자신의 죄를 깨닫고 기도하면 용서해 주십시오. 가뭄의 고통이 있을 때, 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그렇구나, 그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자연적인 재앙을 만나게 될 때에 이것이 그냥 우연히 지나가는 재앙들이 아니라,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벌을 내리시는 것이다 라고 깨닫게 될 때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여 주십시오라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이방인이 간구할 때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백성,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과 전혀 관계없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어디에서 와서든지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신의 죄를 간곡해 내어놓고 기도하면 그들의 간구도 하나님께서 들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전쟁에 나가는 군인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전쟁을 통하여서 먼 곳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이 반드시 이 고향 땅으로, 하나님의 나라 이 예루살렘 땅으로 다시금 돌아올 수 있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범죄하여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다음에 그곳에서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게 될 때에, 절망 가운데 하나님을 찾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금 회복시켜서 이 땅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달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오늘 오십사 절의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 향하여 이렇게 이제 일곱 가지의 기도를 간절히 드리고 난 다음에 이제 기도를 마쳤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일어나서 뒤돌아가지고 백성들을 향하여서 축복의 말씀을 내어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으로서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하여 드렸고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으면 이제 돌아서서는 백성들에게 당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라라고 부탁하는, 당부하는 말씀을 전하는 것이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이었습니다.
제일 첫 번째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오십육 절 말씀에 가장 먼저 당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라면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가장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장 기본적인 의무이다라는 것을 먼저 밝혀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왜 찬양하느냐? 그럼 밑도 끝도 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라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찬양 은혜가 무엇이냐? 이 본문 말씀에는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저가 무릇 허하신 대로, 여기서 말하는 허하다라는 것은 말씀하다라는 뜻입니다. 약속을 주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허하신 대로라는 것은 말씀하신 대로, 언약하신 대로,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다 이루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라라는 겁니다. 어떤 약속을 주셨느냐? 그 다음에 나옵니다. 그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빙자하여, 여기서 말하는 빙자하여라는 것은 모세를 통하여 주신 약속이라는 겁니다. 모세를 통하여 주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많은 약속들 중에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고, 앞서 나온 것처럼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신 것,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평안을 주신 것을 말씀하셨고 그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셔서 오늘날 그 태평을 맛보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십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평화로울 것이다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십 절 말씀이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에, 요단강을 건너서 거주하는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지 않습니까? 가나안 땅에 거하게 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그 날이 이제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실제 솔로몬 때에 다윗은 이제 열심히 전쟁에서 영토를 확장하고 주변의 적들을 다 물리치고 나니까 그 모든 평안들이 이제 솔로몬 때에 다 이루어졌더라라는 겁니다. 적들이 쳐들어오는 적들이 없습니다. 솔로몬이 실제 전쟁한 기록들이 없습니다. 다윗 때는 수많은 전쟁을 했지만 다윗을 통하여 그 모든 것들을 다 물리치고 나니까 그 평화로움을 솔로몬이 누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약속하신 것이 이제 이루어졌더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그 평안을 우리들에게 주셨으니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하는 백성들이 되어라라고 솔로몬이 백성들에게 가르침을 주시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솔로몬이 아니, 모세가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 가나안 땅을 줄 것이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평화를 줄 것이다. 아까 신명기 십이 장 말씀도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모든 평화를 선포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라고 말하는 이 시기가 대략 한 오백 년의 차이가 납니다. 모세가 이제 마지막에 신명기 말씀을 하고 죽죠. 그다음에 여호수아가 백성들이 끌고 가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을 정복을 계속 이제 수, 수년간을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사사시대로 들어갑니다. 사사시대가 약 한 삼백오십 년의 기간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왕을 주십시오, 왕을 주십시오 하고 드디어 하나님께서 사울이라는 왕, 사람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은 그래도 사울이 하나님 앞에 사십 년을 섬겼습니다. 그러고 나서 죽은 후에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사십 년의 왕을, 세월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솔로몬이 이제 한 칠, 팔 년 정도 지나서 이 왕궁을 건설하기, 성전을 건축하였고 왕궁을 건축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저런 시간을 따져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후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때가 오백 년의 시간이 흘렀다, 대략 오백 년의 시간이 흘렀다라는 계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왕 약속을 했으면 빨리 한 십 년 내에, 이십 년 내에 모든 걸 이루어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오백 년이나 걸렸나? 아니면 하나님이 약속을 잊어버려서 오백 년이나 걸렸나? 아니면 하나님이 게을러서 빨리빨리 안 하시고 게을러서 내일 해야지, 내일 해야지, 내년에 해야지 하다가 오백 년이 흘렀나? 라고 우리가 궁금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없거나 하나님이 약속을 잊어버리거나 하나님이 게을러서 잊어버려서 이 약속이 오백 년이나 걸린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이 이렇게 늦게 이루어졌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는 받았는데 그 약속을 받은 백성다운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했다라는 겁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면 그 모든 죄악들을 다 몰아내고 우상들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만 섬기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제가 이전에 여호수아의 말씀을 살펴볼 때 여호수아가 하는 전쟁은 하나님에 관한 전쟁이다, 죄악을 몰아내는 전쟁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죄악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텐데 가나안에 들어가서 조금만 평안하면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대표적인 게 뭡니까? 사사시대가 그러하지 않습니까? 늘 틈만 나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찾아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벌 내리고 두드려 맞고 다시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해가지고 다시금 사사를 통해서 회복시켜 놓으면 또 조금 평화로우면 또 우상을 찾고 죄를 짓고 또 그게 반복 반복 반복해서 삼백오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왕을 달라고 해서 왕을 세워놓으니까 사울 왕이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행하실 수 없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겨우 이제 다윗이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기 위해서 모든 우상들을 다 버리, 버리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려고 왕 스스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백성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드디어 약속을 이루셔서 그 땅 가운데 평화로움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게 왜 안 이루어지겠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정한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을, 않은 게 아마 큰 이유일 겁니다. 두 번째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이 나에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에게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찬양할 것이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과연 순종하는 성도로, 순종하는 백성으로 말씀대로 지켜서 살고 있는지 없는지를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약속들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여호와를 찬양하는 백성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라. 명령을 지켜 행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것이다 라고 약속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 약속하신 것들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행한 것인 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칠 절 말씀부터는 이렇게 나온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이 어떻게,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살아가라 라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 백성들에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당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믿음의 부모들이 우리의 자녀들을 키울 때에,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에 대하여서 모범적인 답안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 무엇을 위해서 이야기합니까? 첫 번째는 오십칠 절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백성 되게 하소서라고 백성들을 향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공부 잘하게 해주십시오, 필요합니다. 뭐 좋은 직장 필요합니다. 뭐 필요하지만은 가장 먼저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백성 되게 하소서라는 기도가 우리에게 먼저 선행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십칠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열조와 함께 계시던 것과 같이, 옛날 조상의 사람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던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옵소서. 하나님을 향해서 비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제발 떠나지 마십시오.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기억하셔서 떠나지 마십시오. 우리를 제발 버리지 마십시오라고 기도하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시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위하여 늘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왜 하나님이 우리 곁을 떠나신다라고 표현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모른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를 가까이 하지 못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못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역설적으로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백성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사는 백성들 되게 해달라고 날마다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는 그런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말씀합니까? 두 번째로는 주를 바라보고 주께 순종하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십팔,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자기에게로 향하여 그 모든 길로 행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열조에게 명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니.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들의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자기에게로 향하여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다른 것들 쳐다보지 말고 뭐 이 우상이 좋다, 이것이 좋다라고 하면 그 기웃거리고 기웃거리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오직 자기만 바라보도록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주님만을 바라보는 자들 되게 해달라고, 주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를 마음에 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뒤에 답을 주십니다. 우리 열조에게 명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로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힘들어도 억지로라도 그 계명을 지키려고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신 자리에 있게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는 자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구나, 어, 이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구나. 이 말씀을 자녀들에게 듣게 하고 가르치게 하고 암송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 그래 해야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정복하는 제일 선봉에 세운 여호수아를 세우셨습니다. 여호수아가 어떻게 할까? 내가 어떻게 할까? 모세 없이 내가 어떻게 할까 고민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오셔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율법을 지켜 행하라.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 그러, 그러면 다른 길 안 쳐다봐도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팔 절 말씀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정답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 하나님만 생각하는 삶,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율법책을 가까이 하고 율법책을 마음에 새기고 그곳에서 하라는 것 최선을 다해서 하고 하지 말라는 것 절대로 안 하도록 멀리하고 멀리하고 멀리하는 삶을 살아라. 그러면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자가 될 것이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너의 길을 평탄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윗도 솔로몬에게 마지막 죽을 때 유언의 말씀으로 남긴 것이 이 말씀을 남겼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삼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율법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율세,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켜라. 그리고 마지막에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복 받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깨닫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순종하려고 하는 그것이 먼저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오직 주만 바라보게 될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형통한 삶을 살게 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명문교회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마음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부모 세대들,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들이 주님만을 바라보는 자들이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세 번째 솔로몬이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백성 되어지게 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십구 장 앞 중반절까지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의 앞에서 나의 간구한 이 말씀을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일곱 가지 기도도 하고 백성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데 내 기도가 하나님 곁에 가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귀에 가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귓가에 맴돌아서 하나님이 이, 이 기도의 말을 들으시고 내가 기도하는 것들을 다 들어주셔서 우리 백성들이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라고 당부하고 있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솔로몬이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백성들은 기도 안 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 솔로몬의 말이 무엇을 말씀하는 겁니까? 우리가 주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가서 그 귓가에 맴돌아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잊지 않고 들으시고 그 말씀대로 그 기도대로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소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귓가에 맴돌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부모가 먼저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 자녀들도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기도의 목소리가 하나님께 맴돌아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기억하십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내게, 내가 너에게 큰 일을 나타내리라고 먼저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내게 부르짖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 앞에 소원을 가지고 간구하는 것이 무엇이 먼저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네가 알지 못하던 것까지도 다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부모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의 기도가 하나님 귓가에 맴돌아서 울부짖어서 그 목소리가 하나님 앞에 들려서, 뭐 작게 이야기도 하나님 다 들으십니다만은 우리의 목소리가 하나님께 들려서 우리의 자녀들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들려서 그 기도에 응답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 자녀들, 이 백성들을 향해서 무엇을 말씀하냐면 네 번째로는 그들의 삶을 통해서 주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십구 절 중반절입니다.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당하는 대로 돌아보사. 당하는 대로 돌아본다는 것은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돌아봐 달라, 필요한 것들을 돌아봐 달라, 도와달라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육십 절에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무슨 말을 합니까? 이 그 땅에 수많은 우상들이 있는데 다 사람이 만들어낸 것인데, 것인데, 것들인데 그들이 우상에 가서 아무리 절하고 아무리 제물을 바쳐도 뭐 죽어 있는 것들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이 땅, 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분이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왕이 당하는 모든 일과 백성들이 당하는 모든 일을 일일이 하나님께서 살펴보셔서 그 일들을 잘 되게 도와주시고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위태한 것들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백성들에게 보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이방인들이 보고 아, 우리가 믿는 신은 가짜네? 아무런 소용이 없네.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분이고 하나님만이 우리 기도에 응답하신 분이심을 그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빛과 소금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그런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이 세상의 사람들을 섬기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아, 사람들이 아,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다르네. 아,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다르네. 아, 하나님 믿는 사람은 다르네. 그 일을 통하여 그들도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 일을 통하여 그들도 하나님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소금이 되어라, 빛이 되어라 라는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동네방네 욕 듣는 사람 일 등, 교회 다니는 사람, 동네방네 맨날 사고 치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 이러면 우리가 맨날 떡 나눠주고 커피 나눠주고 붕어빵 열 개씩 백 개씩 굽어서 줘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전도하는 만큼 세상 가운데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보여주어라 라는 것이 솔로몬의 마지막 당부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 위할 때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뭐, 뭐 돈 많이 버는 거 뭐 좀 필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이 세상을 통해. 그러나 여러분의 자녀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그런 명문교회의 다음 세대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거는 나 자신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기까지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는요, 주님만 바라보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대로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백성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을 위하여서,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요, 기도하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간구하는 모습들을, 기도하는 모습들을 다른 사람에게 보이게 하시고, 또 우리 그 기도들을 하나님 앞에 귀에 맴돌게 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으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백성들 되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솔로몬을 통하여 이야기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면 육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 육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화합하여 완전케 하여 오늘날과 같이 그 법도를 그 계명을 지킬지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화합하고 그러면 완전케 된다는 겁니다. 인간이 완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늘 부족한 사람들이고 늘 불안한 사람들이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완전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완전한 사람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될 때요? 여호와와 화합할 때, 앞서 이야기했던 그 네 가지 일들을 행할 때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주를 바라보고 순종하고 기도하고 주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완전한 백성으로 만들어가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 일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할 수 있는 것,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화합할 때, 하나님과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께 늘 기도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빛과 소금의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힘쓰고 애쓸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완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복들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복들을 받아 누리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자녀들을 위하여 함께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 우리 명문교회에 속한 모든 다음 세대들이 그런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애쓰고 그들을 양육해가는, 그들을 위하여서 함께 섬겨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